안녕하세요. 주노주노티비 정준호입니다. 오늘은요, 여기 송도에 있는, 인천 송도에 있는 엠티비 파크였습니다. 한번 카메라 한번 둘러주시죠. 예, 이곳 엠티비, 엠티비 파크에는 좀 위험한 것도 있긴 하지만, 어, 저는 일단, 음, 조금 약한 것들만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출발해. 카운트다운 쓰리, 투, 원, 출발! 여러분 보셨죠? 아, 여긴 좀 위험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저기부터 좀 쉬운, 저기, 저기 있는 쉬운 것들부터 하시고 차차 드시면 여기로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러므로 이제 송도에 있는 엠티비 파크는 끝났습니다. 이제 다음에 또 놀러 오시죠. 안녕. 아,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.